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스타크래프트 알브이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모험, 로드 트립 또는 고급 아파트 같은 편안함을 갖춘 이동식 주택에 관심이 있다면 이 알브이는 분명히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이천이십육 스타크래프트 알브이의 강렬하고 견고한 외관입니다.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알브이는 공기역학적인 곡선과 튼튼한 프레임을 결합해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무광 마감 페인트, 통합 엘이디 조명, 현대적인 그릴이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며 강화된 측면 벽과 강력한 서스펜션 시스템은 산악도로나 도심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넓은 tinting window는 외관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단열성과 프라이버시도 뛰어납니다. 전동식 출입문과 전자동 어닝은 어디서든 아늑한 야외 라운지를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스타크래프트 알브이는 진정한 럭셔리 스위트룸 같은 느낌을 줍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넓고 효율적으로 설계된 인테리어가 반겨줍니다. 거실 공간은 편안한 U자형 소파, 접이식 식탁, 벽걸이형 고화질 스마트 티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립적이고 차분한 색상 구성과 은은한 엘이디 조명은 매우 안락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주방은 스테인리스 싱크대, 이구 가스레인지, convection 전자레인지, 그리고 적당한 크기의 냉장고가 갖춰져 있습니다. 저장 공간도 넉넉하고 숨겨진 팬트리와 내장 커피머신은 여행 중 아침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침실 공간에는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적용된 퀸 사이즈 침대, 독서 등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overhead bunk 침대와 변환식 다인의 침대도 포함되어 있어 최대 여섯 명까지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다. 욕실은 작지만 샤워부스, 수세식 변기, 세면대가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고급 자재와 절수형 설비가 적용되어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스타크래프트 알브이는 기대 이상입니다. 삼 점 오 리터 터보차저 브이식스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화를 이루며 고속도로는 물론 산길에서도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중량을 줄이고 엔진 튜닝을 개선함으로써 연비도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카메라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RV 운전이 더욱 안전하고 쉬워졌습니다. 연결성 또한 탁월합니다. 스마트 컨트롤 허브를 통해 배터리, 물탱크, 조명, 실내 온도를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조절할 수 있으며 루프에 설치된 태양광 패널과 리튬 배터리 시스템 덕분에 외부 전원 없이도 off-grid 캠핑이 가능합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스타크래프트 RV 기본 모델은 약 칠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고급 가죽 시트, 대형 태양광 패널, 위성 티비 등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면 최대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제공되는 기능과 편안함, 내구성을 고려했을 때 여행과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분들에게는 매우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스타크래프트 RV 코리아 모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